여러분 반갑습니다. 양평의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, 양평에서는 거의 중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중심지에 속해 있고, 어, 이쪽 옥천은 옛부터 그 용문산에서 내려오는 샘물이 구슬같이 맑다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. 옥천의 세대수는 약 사천백 세대 정도이며, 저쪽 우측으로는 바라보이는, 지금은 이쪽 바라보이는 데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이쪽 이제 물소리 축제를 하기 위해서 개복 공사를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 치우고 있고, 바라보이는 저쪽에 지금은 시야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저기 백운봉입니다. 백운봉의 산세는 바위 악세 형태이고, 산등성이는 용이 승천하듯 보이며 수려하고 옥빛 같은 깨끗한 물, 맑은 물길이 이쪽 계곡을 따라 이렇게 쭉 내려온다고 해가지고 이쪽 계곡물이 저쪽으로 가면 남한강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흘러다니는데 사람들이 딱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해서 주변에 이쪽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런 곳이 옥천입니다. 옥천에 대해서 잠깐 소개드릴게요. 오늘 제가 소개드릴 매물은요, 배산임수의 그림 같은 산 조망이 바로 이 보이는 이쪽 산과 저쪽에 백운봉, 저 조망이 평생 조망입니다. 그리고 이쪽 계곡물이 맑게 흐릅니다. 지금 비가 오고 또 이 개복 공사를 해가지고 어 약간의 지금 형태는 이렇게 물이 흐른다는 그 자체, 거기에다가 바라보이는 이쪽, 이쪽 도로가 바로 이 조그마한 도로는 사람들 산책로고, 제가 이쪽부터 해가지고 본 매물 있는 위치까지 가다 보면은 이쪽에는 바로 국, 이, 저기 뭐야, 이 차선 도로가 나옵니다. 이 차선 도로가 나오면서 좌측이나 우측으로 갈 수 있는 길, 그리고 또 우측편에는 옥천 시내 어, 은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마트, 큰 어, 그런 사이즈가 나오는 어, 면 소재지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이쪽까지의 거리는 약 삼백 미터의 면 소재지가 위치해 있어서 완평지에 도로 접해 있고, 이쪽을 통해서 본필지 들어가는 입구, 어, 좌측에는 하우스가 있고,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원룸 같은 조그마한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. 요것도 포함입니다. 요 매물도 어, 요 같은 거 요거랑 어, 좌측에 전체적으로가 다 본 매물입니다. 지금 현재 들어와 가지고 이쪽은 펜스가 되어 있고 돌로, 좌측에는 돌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컨테이너가 되어 있고, 어, 야외 수전과 더불어 어, 이쪽 편에 바라볼 수 있는 이쪽 공간, 쭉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어, 평수가 대지 면적이 총 칠백십 평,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용도 지역은 올 계획관리지역이고, 이쪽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공간, 저쪽에 있는 어, 빌라, 저 앞쪽부터 이쪽 경계선입니다. 이쪽은 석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약간의 그 콩, 어, 철근 콘크리트로 옹벽이 쫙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여기서부터 쭉 가가지고 저쪽 끝까지 전체적으로 칠백십 평. 이게 올 계획관리지역이므로 보통 스크린 골프장이나 아니면은 큰 베이커리 대형 카페 또는 뭐 무인 뭐 모텔 상업용지로 어, 제격이고, 이곳에 빌라를 짓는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이쪽에 차리시면 주변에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으로 봤을 때 이쪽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신축 건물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서 있는 곳이기에 이제 막 뭘 시작하시는 분들께 어, 정말 이 정도의 금액이 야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한 이 년 전에 이쪽 주변에 나대지 시세가 평당 백만 원도 안 하는 꼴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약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전체적으로 다 올랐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몇 번이나 설명도 드렸는데 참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상승세입니다. 만약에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조금 서둘러서 자문을 좀 구해가지고 도움을 좀 받으시기 바랍니다. 배산임수의 그림 같은 산조망과 계곡 조망이 나오고 최적화된 자연환경이 형성된 이곳 칠백십 평, 거기에다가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면 소재지 안에 있습니다. 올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는 이곳 여러분들께 소개드렸고요. 본 매물 어, 조금이라도 많은 그 가성비로 따졌을 때도 이만한 게 없다고 저는 자부합니다. 많은 분들이 몰릴 걸 예상해 가지고 누구든지 공정성을 따져 가지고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이 아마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서둘러셔 가지고 본 매물 어, 여러분들 본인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올 계획관리지역에 칠백십 평 요 정도 평수가 나오는 요 본 매물 상당히 메리트 있는 거는 서울 양평간 어, 그 다음에 화도 양평, 송파 양평, 하도 양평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까지 개통이 되는 그 초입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도 안 갑니다. 정말 위치가 끝내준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지만 자연경관이 수려하다. 거기에 옥천면 소재지 안에 있다. 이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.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